자, 춥습니다 오늘. 영하 영하 삼 도. 예. 아침에는 영하 팔 도. 자, 홈플러스로 위치하고 있는 영주에, 자, 오늘 소백산 생고기 집으로 자, 출동합니다. 아, 예, 백명 가기가 힘드네.
삼백 명 정도
아니, 아니, 내 삼백 맞다.
아,
이랬습니다. 그래서 하는 거지 뭐. 어, 좋아요, 무조건.
아,
김, 김원준 잘 나네.
경지? 어디, 와, 와, 와.
아, 맞네.
어?
아, 요즘 아, 한잔 보시네.
아, 영주에. 어, 어.
아,
피난 사람 아이가? 맞아. 어, 왜 저러?
아, 아,
오늘 영주, 자, 오늘 그 김대우 수석 매니저께서 오늘, 예, 소백산 생고기 갈비살 오늘 한잔 쏜다 해가 오늘 막 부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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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왔습니다. 한잔 먹겠습니다.
올라올 때 연락 주십시오.
야, 이거 무 시래기도 있네.
음.
자, 첫 잔을 따르겠습니다.
시간 너무 많이 온다. 시간 너무 많습니다. 이, 이건 아닙니다.
예, 그 잇몸으로 좀 어떻게 해보세요, 한번. <laughs> 소백산 생고기, 예. 네. 여기 우리 업소는 국내산 재료만 사용한답니다. 예, 조금 뭐 비싼 편이죠.
우리 사,
아, 시내에 있기 때문에 뭐 좀 비싸, 비싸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근데 여기가 보통 지금 이 시간에 오면 자리가 없네. 아, 예, 생고기.
아,
와, 오늘 또 소주 한잔 딱입니다, 딱.
아, 매번 먹을 것 같다.
네?
와. 얘는 매번 먹는데, 저. 안주가 좋아야 술이 너무 안 나.
아, 맞습니다.
근데 술 자체를 잘 만들었네. 오, 재밌다, 이거.
예.
이벤트. 아, 나도 만들어봐야겠다, 이거. <laughs> 어? 야, 나 이거.
예, 소리 자체가 틀립니다.
어.
야, 이런, 이런, 이런 게 좀 먹거리 아닙니까, 이런 게.
아, 시래기.
네. 시래기, 뭐 시래기. 응?
오늘 진짜 좀 할만하겠다, 진짜.
예. 오늘 막 영주 오늘 잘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소고기 너무 맛있습니다. 대구에서 먹는 뭐 고기하고 맛이 차원이 틀린 것 같습니다. 예. 사모님. 와, 이건 너무 맛있다. <laughs> 예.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예, 항상 좋은 일만, 예, 구독자 여러분들, 예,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. 어, 호랑이, 호랑이, 호랑이.
어, 호랑이. 내 호랑이 띠잖아.
<laughs> 예, 기운 오늘 확실하게 받아가, 뭐, 오늘 고추주에 뭐, 기운 확실하게 받아서.
아, 아, 어.
<laughs> 예, 예, 축하합니다.
참, 호랑이 띠인데 또 고추주를 먹네요. 어.
<laughs>
이거 맛있네.
예, 예, 이거, 예, 생고기는 사시미는 좀 아쉽습니다.
음, 맛있다.
예.
그래.
반찬이, 반찬이 좀 정갈하게 나오네요. 예, 깻잎도 나오고, 김치도 요래 좀 깨끗하게 좀 먹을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나옵니다.
기본적인.
예. 이, 이거 사라다, 고구마, 아, 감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라다 만들었고요. 물김치는 좀 비주얼이 좀 별로. 예. 예. 이게 완전 따봉입니다. 이게 따봉. 무청 시래기. 예. 예. 아, 야채.
자, 마늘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
응? 뭐 이런 방식이 정말 편했으면 좋은데.
야, one, two, three, four.
아니, 난 몰라고 시켰는데 니는 이걸 만들면 뭐야 너?
<laughs>
아, 무섭다.
아, 니 카메라 나오나?
어.
어. 야, 그거 돈 안 된다니까?
예, 이거 오늘 뭐 다섯 개 만들어가 오늘 짜잘내 버려.
아. 야, 고추는 먹는 게 아니고 만드는 거네요. 좋네.
좋다.
야, 우리, 야, 이거, 이거 괜찮네, 이거. 이벤트성으로.
이벤트, 예, 저
자, 와, 이 정도. 역시.
선녀, 예, 선녀, 선녀 뽀뽀줘 되겠습니다.
예.
예. 선녀.
예.
예, 막 달개가 막 씨발.
어우.
예, 어, 어, 어이구.
<laughs>
이야, 이 큰일 났네. 이게 씨가 없네. 이 씨발 잘락하니까 씨발이야. 이야.
이거 무슨 아닙니까?
선녀 뽀뽀지 아닙니까?
야, 씨, 따로 내가 만들겠다. <laughs> 야, 이거 괜찮지? 어. 근데 맵다. 야, 소주가 맵다.
자, 아, 참.
어.
좋다. 어, 제가 잘하신
창일이한테 안 맞네. 아이, 너무 약하다.
이야, 형이, 야, 니 옆으로 가라, 니 마, 절로. 절로 두 명이나 가라. 니 전화에 뭐 확실해야 돼.
어.
여기서 씨발 지랄하고 있지.
<laughs> 어.
야, 여기서 씨. 자,
여, 여 보고, 여.
예, 오늘, 예, 모쪼록 영주 와서, 예, 김대호 수석 매니저님께서 오늘 맛있는 거 사줘서 너무, 예, 너무 잘 먹고 가고, 예, 예, 오늘 좋은 후배님들과 함께, 예, 오늘 맛있게 오늘 만찬 했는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이 이벤트가 좋았어요.
예, 예, 의성 굽남이 여기서, 예, 마치겠습니다. 충성.